이 시간 우리 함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창세기 육 장 일 절부터 칠 절입니다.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백이십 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땅에, 당시의 땅에는 네피림이 있었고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로 들어와 자식을 낳았으니 그들은 용사라 고대의 명성 있는 사람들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으셨음을 한탄함이시라 하시니라. 아멘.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형상을 따라 사람들을 지으셨습니다. 지으시고 난 다음에 심히 기뻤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 여호와께서 사람들의 죄악을 보시고 육 절에 보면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당신의 형상을 따라 지은 당신의 놀라운 걸작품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잃어버리고 떠났기 때문에 근심하시고 한탄하시고 후회하셨다라고 말씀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백성인 것입니다. 우리가 지녀야 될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는 것, 그것이 무서워, 무서운 것이고 우리가 두려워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제가 한국에 사역할 때, 사역할 때가 아니라 학창시절 때에 제가 섬기던 그 교회가 큰 대로변의 언덕 위에 있었습니다. 수원의 역전과 수원 역전과 남문과 북문을 중앙을 가로지르는 그 길의 언덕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고등학교 시절 때 이 교회에서 언덕에서 보면 뭐 사월 초파일이 무슨 날인지 아시죠? 이제 부처 생일날 그 앞에 연등을 들고 수원에 있는 고등학교 학생들이 착출이 돼서 연등을 들고 거기를 시가행진을 하는 거예요. 근데 구경을 하고 있으면 우리 교회 후배들이 연등을 들고 그 교회 앞을 지나가는 거예요.
얼마나 반갑겠습니까? 후배가 연등을 들고 딱 들어가 지나가는데 손을 들고 막, 아, 우리 동생이 지나간다, 우리 후배가 지나간다 하며 막 손을 흔들고 그랬어요. 철이 없어서. 근데 제가 이제 사역을 하다 보니 그 광경을 하나님이 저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영적으로 깨우치지 못하고 있는 저의 무지함, 그 시간들을 하나님이 다시 한번 이렇게 조명해 주시더라고요. 그리고 하나님께 제가 사월 초파일이 이날이 하나님의 날임에도 불구하고 제가 그것을 몰랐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회개함이 하나님이 저에게 그런 감동을 주시더라고요. 그 부처 생일날, 아, 죄송합니다. 이게 또 온라인으로 나가기 때문에 사월 초파일, 이게 습관이 돼가지고, 아무튼 그 부처 날에, 부처가 태어난 날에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 영적 전쟁을 위한 찬양 대축제를 선포를 했습니다. 그래서 포스터를 한 오백 장 정도를 만들고 티켓을 만들어서 찬양, 영적 전쟁을 위한 찬양 대축제를 벌였습니다. 그리고 학생들에게 자전거를 타고 버스를 타고 다니면서 붙이라고 포스터를 다 나눠줬어요. 그런데 이 학생들이 저랑 비슷하게 약간 무식한지 용감한지는 모르겠지만 이 포스터를 수원시청 앞에다 붙여놓은 거예요. 이거는 무엇이냐면 그냥 사자 입에 머리를 집어넣은 거랑 똑같은 거예요. 시청에서 전화가 왔어요. 너무가 어이, 어이가 없는지 전화가 왔어요. 오라고요. 이 불법으로 이 부착물을 붙이면 벌금을 내는데 다른 데 붙이면 그래도 좀 이해가 될 텐데 수원시청에 붙인다는 거는 그냥 벌금을 내겠다고 하는 건지 이게 아, 전도사님 왜 이러십니까? 라고 하는 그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한번 통보를 받고 왔습니다. 그리고 포스터를 붙이고 학생들이 모여서 한 백 일 정도를 그렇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그날에 천둥이 치고 비바람이 불어서 그 연등 행사를 멈춰 주십시오. 그렇게 선포하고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사월 초파일이 시작된 그날이 되었습니다. 한 이천 명이 모여서 함께 찬양 집회라며 하나님, 이 땅 안에 하나님의 거룩함을 잃어버린 그날에 하나님의 거룩함을 회복하는 날이 되게 해 주십시오. 그리고 시가 행진을 못하도록 비바람을 몰아 주십시오. 그런데 우리가 기도한 것과는 다르게 햇빛이 너무 쨍쨍한 거예요. 아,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는가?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 수원에 있는 팔달산이라는 그 산에 큰 불상이 있는데 손을 들고 영적 전쟁을 선포했어요. 그리고 부르짖고 기도했어요. 근데 놀라운 것은 기도하고 하나님께 간구하는 그날에 놀랍게 하나님이 큰 비를 허락하여 주시더라고요. 그냥 우연의 날이 아니라 하나님이 일하시는 우리의 작은 시름도 들으시며 역사하시는 놀라운 축복들을 우린 누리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냥 평범한 것이라고 이야기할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우리는 압니다. 그 이천 명의 학생들은 압니다. 왜요? 기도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했기 때문에요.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우리 시드니 순복음 교회가 우리에게는 사명이 있습니다. 우리가 깨어나 이 땅을 바라보는 그런 영적인 시각이 있어져야 할 것입니다. 제가 새벽 예배를 마치고 이제 스트라를 나가기 위해서 버스, 차를 타고 가다 보면 그 길에 보면 모슬렘 애들이 아침에 자기들끼리 예배를 드리고 나오는 아이들을 봅니다. 모슬렘 사람들을 봅니다. 그리고 요 사거리에 보면 히잡, 히잡 하우스라고 하는 그 하우스가 있어요. 거기서 버스 차를 딱 설 때마다 느끼는 것이 하나님이 영적 전쟁을 선포하고 우리가 깨어 이 땅을 책임지고 기도해야만 된다는 그런 사명감을 늘 부어주시는 것 같습니다. 예배, 교회를 출근할 때마다 늘 보여지는 거예요. 이 새벽 제단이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 시드니 순복음교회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가 다시 한번 영적인 시각으로 바라보는 그 시각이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평범한 사람들이 아니라 비범한 사람이며 하나님의 얼굴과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그런 영적인 시각이 우리에게는 필요한 것입니다. 그냥 예배를 드리니 예배 자리만 찾으면 되고 내가 주님 품에 가는 그날까지 참 잘 살고 그냥 기도만 하면 되지, 이것이 아닙니다. 내 호흡이 끊어지는 순간까지 이 땅에 잃어버린 영혼들과 하나님의 마음을 잃어버린 그 사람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얼굴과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하나님 이 땅 안에 하나님의 거룩함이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그 고백이 우리 삶 가운데 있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 모슬렘 사람들이 많은 이, 이 땅 안에, 이 그랜빌 땅 가운데 우리 교회를 왜 세웠겠습니까?
왜 모슬렘 사람들이 있는 것들을 우리가 보며 그냥 교회 와서 나 혼자 신앙생활 잘하고 떠난다라고 생각하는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들을 우리가 알아야 할 것입니다. 늘 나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 우리 교회를 축복하시고 기도의 불이 꺼지지, 꺼지지 않도록 하나님 인도하시고 역사해 달라는 그 고백이 우리 삶 가운데 있어져야 할 것입니다. 제가 한국에서 호주를 처음 왔을 때 먼저 저는 우리 가족이 오기 전에 제가 먼저 왔었습니다. 그리고 와서 이삿짐을 먼저 보냈어요. 뭐 비자도 받지 않고 그냥 무조건 짐을 싸가지고 보내고, 그 다음에 저 먼저 와서 그 짐을 받기 위해서 먼저 왔고요. 오려고 했는데 집사람이 건강의 문제 때문에 비자가 안 나온 거예요. 그리고 삼 개월 정도를 기다리고 있는데 집사람이 비자가 안 나오니까 못, 못 들어오는 거예요. 그걸 다시 나갔죠. 그리고 이제 하나님이 강하게 그런 마음을 주셔서 금식을 하자. 일주일 동안 금식을 했습니다. 제가 좀 무식한지라 그냥 금식만 하면 되는데 결심한다 싶고 머리를 빡빡을 깎았어요. 없는 머리 그냥 빡빡을 깎았어요. 그런데 주일날이 됐는데 예배를 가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전도사가 머리를 빡빡을 깎았지, 이거 뭐, 뭐 스, 스님도 아니고 머리를 빡빡을 깎고 교회를 갔으니 김장환 목사님이 딱 보더니 쓱 쳐다보더니 그 표정이 지금 말, 말하지 않더라도 참 저거 어떻게 쓸런지 참 이렇게 측은하게 보시는 그 모습이 생각이 납니다. 근데 그 은혜로 사실은 영주권을 받고, 아니 영주권이 아니라 비자를 받고 학생 비자를 받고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시드니에 와서 또 전도사니 안내를 하지 않습니까? 안내하는데 제가 검은 양복이랑 곤색 양복밖에 없어요. 검은 양복을 입고, 이해가 되시죠? 안내를 하니 이제 사모님이 딱 보더니 이거는 무슨 건달이 안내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으셨나 봐요. 전도사님 그냥 들어가서 예배 드리세요. 그래서 저를 툭툭 치더라고요. 나는 안내하고 싶고 그 다음에 오시는 분들에게 어, 할렐루야 환영합니다, 축복합니다 인사하고 싶은데 들어가서 그냥 예배 드리는 것이 좋겠다고 하는 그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뭐 여기 시드니에 오면서 별의별 일도 참 많이 겪었지만, 근데 제 마음 가운데 이 땅에 잃어버린 청소년들과 다음 세대에 대한 그 간절함을 저에게 하나님이 붙여주셨어요. 어쩌면 제가 시드니 순복음교회에 온 이유도 바로 그것인 것 같아요. 기도의 그 불을 다시 한번 회복하기를 원하는 아버지의 마음이 저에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땅에 잃어버린 다음 세대를 깨우기 위한 하나님의 그 마음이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깨어 하나님의 얼굴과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저희 후배 전도사 중에서 지금은 이제 목사가 되었지만 그 전도사가 수원에 있는 태화산 기도원이라는 그 기도원이 있습니다. 거기서 기도를 하고 난 후에 후배 전도사들, 후배 학생들을 모아놓고 이렇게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신학교 시절 때 자신의 후배 학생들을 모아놓고 이야기하는데, 성령 충만하면 도둑질을 해도 또한 몸 파는 여자들과 관계를 가져도 아무 관계가 없다라고 하는 그 이야기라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해서요. 저것이 미쳤나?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우리가 영적으로 순결함을 가져야 되는, 됨에도 불구하고 세상과 벗하고 있는 그 마음의 모습들. 오늘 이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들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것을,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말씀하여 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아들들이 세상의 자녀들을 좋아했다라고 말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세상 여자들을, 세상 것을 사모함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잃어버리고 있는 그 상태를 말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이야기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걸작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세상의 여자들을 사랑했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세상의 문화와 술 취함과 방탕함에 빠져있는 그 거룩함을 잃어버리고 있는 우리의 상태를 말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영적 순결을 소유할 수 있는 그 삶이 늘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영적으로 깨어 하나님의 얼굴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늘 깨어있는 삶이 필요한 것입니다. 세상은 우리를 늘 세상으로 끌고, 끌고, 끌고 가기 위하여 우리에게 늘 손짓을 하고 있습니다.
영적인 깨어짐과 깨어있음이 우리에게는 늘 필요한 것입니다. 사람의 딸들이란 불신앙자 가인의 후손을, 후예를 대표하는 말로 하나님의 아들들이 불신앙의 자녀 가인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자를 아내로 삼았다라고 말씀하여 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에서는, 이스라엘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머니가 이스라엘 백성이고 아버지가 이방인이면 이스라엘 백성으로 인정을 하고요, 아버지가 이스라엘 사람이고 어머니가 이방인이면 자녀는 이스라엘 백성으로 인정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어머니의 교육을 그렇게 강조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지 않고 세상의 방법을 의지하고 적용하는 모습을 말씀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모습을 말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는 자처럼 삶을 살고 있다라고 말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배 드릴 때는 너무 거룩한 것 같아요. 정말 충만한 것 같아요. 성령 충만한 것 같아요. 그런데 성전을 떠나고 난 후에 그의 삶의 모습을 보면 하나님이 없는 자처럼 세상 사람들보다 더 악한 모습의 모습을 가진 사람들의 모습들. 교회 안에 우리는 사랑을 이야기합니다. 사랑합시다. 형제님, 자매님 사랑한다고 고백하지만 우리 안에 사랑이 결핍된 우리들의 모습들. 삼 절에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의 육체됨이라. 그러나 그, 그들의 날은 백이십 년이 되리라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육체가 되었다는 말은 동물과 같이 되었다라고 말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영적인 관계를 가져야 될 인간이 하나님과 영적인 관계성이 완전히 단절되고 동물과 같이 육체적인 본능과 욕구에만 추구하며 삶을 살, 살고 있다라고 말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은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집 짓고 시집가고 장가가는 일에만 몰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잃어버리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들. 하나님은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들과 함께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를 공동 번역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람은 동물에 지나지 않으니 나의 입김이 사람들에게서 언제나 머물러, 머물러 있을 수 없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날을 백이십 년이라고 선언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심판하심을 작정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 절에 여호와께서 보시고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 마음의 생각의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하나님이 계속적으로 바라보고 계심을 기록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도저히 회복될 기미가 보이지 않고 있는 모습을 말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육 절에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하나님이 한탄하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근심하셨다라고요. 여기서 한탄하다는 신음하다, 숨이 차다라는 그 말의 표현입니다. 그리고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것은 심령이 찢어지다, 찢어지는 마음의 고통을 짓눌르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의 창조한, 당신의 형상을 따라 지은 자녀들의 모습이 도저히 회복될 기미가 보이지 않기에 하나님이 한탄하시고 마음에 근심하셨다라고 말씀하여 주고 있습니다. 사랑이 떠나 황폐하고 피폐된 나의 모습, 기도의 호흡이 끊어진 지 너무 오래되어 무감각해진 나의 모습, 하나님의 말씀을 읽은 지 오래되어 영양, 영양실조에 걸린 나의 모습. 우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 이렇게 타협을 요구합니다. 하나님, 내가 주일날 예배를 봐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려드리겠습니다. 그런 제발 다른 일에는 나를 힘들게 하지 마시고 나중에 천국 갈 때에 그냥 나를 좀 알아봐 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 피골이 상접한 모습을 가지고 교회 와서 하나님 내가 당신을 사랑합니다 외치고 찬양하고 기도를 하지만 돌아서서는 나는 하나님을 이렇게 사랑하는데 하나님은 왜 나를 사랑하지 않느냐라고 원망하고 있는 우리들의 이중적인 신앙의 모습들. 성령 충만한 것 같지만 그 거룩함을 잃어버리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들. 우리의 나된 나의 죄된 모습을 보시고 이 세상을 쓸어버리기로 결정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노아에게 방주를 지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해요? 숨어서 은밀하게? 아니요. 아니요. 모든 사람들이 바라보는 산 꼭대기에 방주를 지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왜요? 너희들에게 곧 심판이 있을 거야.
산 꼭대기에 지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언제까지요? 백이십 년 동안. 세상에 젖어 있는 삶이 그것을 바라보지 못하고 있는 그 모습들, 그리고 방주를 바라보고 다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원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죄에 젖어 살고 있기에 돌아서지 못하고 있는 모습들, 내가 놓지 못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물질입니까? 아니면 자녀입니까? 하나님께 올려드리십시오. 하나님, 나의 자녀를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인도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다스리시고 역사하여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키워주십시오. 그 고백으로 하나님께 드릴 때 하나님이 일하시며 역사하여 주실 것입니다. 욥기서 일 장 팔 절에 하나님이 욥을 향하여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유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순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없느니라. 하나님이 인정하고 있는 욥의 모습입니다. 근데 육 절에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얼마나 대조되는 모습입니까? 인정받고 있는 욥의 모습. 인간 이은성이를 보고 하나님이 아유, 저 인간 저거 사람이나 될래나? 언제나 돌아와 내가 지은 이 땅에 지었을 때에 그 나의 뜻을 이룰 거라고 혹시 근심, 근심케 하는 것이 혹시 나의 삶의 모습은 아닌지. 칠 절에 나의 창조한 사람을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마음으로부터 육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니 이는 내가 그것을 지으셨음을 한탄함이라. 저는 이 칠 절 말씀을 붙잡고 말씀을 준비하며 참 많이 울었던 것 같아요. 하나님이 당신의 자녀들을 쓸어버리기로 결정하십니다.
당신의 자녀들을 이 지면에서 다 쓸어버리기로 결정하십니다. 빗자루로 낙엽을 쓸어버리듯이 당신의 자녀들을, 정말 사랑하고 존귀하게 여기는 자녀들을 쓸어버리기로 결정하시는 그 아버지의 마음, 당신의 자녀를 채찍질하고 있는 아비의 마음, 하나님이 한탄하셨다라고 말씀하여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길 원하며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길 원합니다. 이 땅에 잃어버린 영혼들을 하나님 나에게 주십시오. 내가 무릎으로 하나님의 얼굴 구하며 그 땅을 회복하는데 내가 중보자가 되길 원합니다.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나를 들어서 주십시오라는 그 눈물의 고백이 우리 안에 있어져야 할 것입니다. 오늘 칠 절의 고백처럼 하나님이 사람 창조한 것을 이 지면에서 빗자루로 쓸어버리겠다고 결정하셨던 한탄하시는 그 모습, 눈물의 고백, 그 눈물이 우리 안에 다시 한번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땅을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이 땅에 아직도 하나님의 마음을 간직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땅을 긍휼히 여기십시오. 이 다음 세대와 우리 시드니 순복음교회를 축복하여 주십시오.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보루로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하나님의 종들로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이 새벽을 깨우며 하나님의 마음을 이 땅 가운데 전하는 하나님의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라는 그 눈물의 고백이 우리 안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